화면에 나오는 두 단어의 차이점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단어의 차이점 나갑니다.
대굴 대굴.
자, 데굴데굴과 대굴대굴. 어떤 차이가 있을지. 자, 아시면 정답.
와, 어렵다.
막 던져야 돼요.
정답.
예, 그렇죠.
정답.
예, 그렇죠.
대굴대굴은 이렇게 떼굴떼굴 구르는 거고.
영유 씨.
저 대굴대굴은
저 대굴대굴은
사물 같은 게.
아, 사물 같은 게?
사람이 구르는 거.
아, 사람과 사물의 차이? 아니에요.
정답.
예.
근데
1번은 이제 배처럼 소프트한.
부드러운 게.
예, 대굴대굴은 너무
딱딱한.
아, 딱딱한 것과 부드러운 거의 차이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자, 이게 말이죠. 둘 다 구르는 모양이에요. 구르는 모양. 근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어떤 차이냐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차이예요.
나 알겠다.
아니, 나도 알겠다.
정답.
자,
1번 대굴대굴은 엄청 빨리 굴러갈 것 같고. 엄청 빨리 굴러갈 것 같고.
아, 속도의 차이. 2번은요.
좀 대굴대굴.
느리게. 대굴, 대굴, 대굴. 속도가 빠르고 느리다.
맞는 것 같아요. 맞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죠?
아니에요.
정답, 정답.
자, 다니엘.
방향.
방향?
방향? 방향.
아니야, 방향 말고.
올라가는 거 아니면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정답.
자, 영희 씨.
1번은 작은 물건이 굴러가는 거고 2번은 큰 물건이 굴러가는 거고.
오, 물건 크기 차이. 이거 맞는 것 같아.
정답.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답! 반대로! 반대로!
자, 설명해야 돼요. 자, 설명해야 돼요.
1번은 작은 물건이 굴러가는 거고
1번은 너무 큰 거?
2번은 큰 물건이 굴러가는 거.
2번은 너무 작은 거.
아이고.
이거 억울할 것 같은데.
옆에 거를 다니엘 정답! 정답!
와. 와.
위에가 큰 거예요. 큰 바위가 대굴대굴 구른다고 그러고요. 반대로 작은 거, 자그만 돌이 대굴대굴 구른다. 대굴대굴. 이 차이입니다. 아, 영유 씨. 아까워요, 아까워. 반대로 얘기하는 바람에.